자, 그 다음에 이제 수직적인 부분, 레벨, cock, uncock. 자, 레벨의 위치를 잘 알아야 되겠죠, 우리가. 레벨의 위치가 뭐냐면 cock도 아니고 uncock도 아닌 위치. 그러면 이렇게 보시면 요 첫 번째 너클하고 손목뼈가 비교적 일직선이 되는 위치. 그러니까 저는 이 위치를 어떻게 잡냐면 클럽을 잡고 클럽 샤프트가 지면하고 평행인 위치까지 팔을 뻗어보자는 거죠, 이렇게. 그럼 정확한 레벨 위치가 되면 어떻게 되냐면 이 그립하고 팔뚝하고의 이 앵글이 나와야 돼요. 이 앵글이 나와야 되거든요. 그래서 여기서 손목의 코킹이라는 건 뭐냐면 여기서 손날이 팔뚝하고 이렇게 일직선. 그럼 비교적 손목의 코킹이 생각보다 적어요. 그리고 여기서 조금 더 내려가면 uncock이겠죠. 그러면 클럽을 이렇게 잡고 여기서 코킹이 된다는 거는 오른쪽 팔꿈치가 이렇게 접혀주면 팔뚝하고 제 손날이 어떻게 돼 있나요? 평행이죠. 그랬을 때 이 그립 끝이 어디를 향할까요? 앞쪽을 향해야 돼요. 이것도 이제 오해일 수 있는데 대부분 아마추어 분들은 왼손목의 코킹이 많이 되면 많이 될수록 파워가 더 많이 생긴다고 착각하시는 분들 많거든요. 이래도 문제가 될 수도 있다는 거죠. 자, 그러면 여기까지 왼팔이 여기까지 갔어요. 그럼 여기서 우리가 백스윙을 더 많이 할 수 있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? 왼손목의 코킹 없이 오른쪽 어깨가 비켜주면서 그립의 연장선이 바닥에 있는 플레인 라인을 뒤로 이렇게 갈켜주면 비교적 훨씬 더 정확하게 라인도 지키면서 백스윙 top까지 훨씬 더 일관성 있게 보낼 수가 있겠죠. 이렇게 되면은 cock이고 이렇게 되면 uncock이에요. 자, 그럼 임팩트 순간은 백스윙 때는 cock이 되겠죠? 레벨이 맞을까요? 아니면 uncock이 맞을까요? 임팩트 순간에 둘 다 맞아요. 사실상은 레벨이에요. 사실상은 레벨인데 남프로님이 uncock이라고 말한 것도 제가 맞다고 얘기한 건 뭐냐면 여기 이렇게 나왔어요. 호머 켈리가 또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손목은 cock 위치에서 uncock으로 움직이는 모든 위치를 uncock으로 간주해도 된대요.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풀리는 거를 uncock이라고 하는데 사실상은 레벨이 맞다는 거죠. 얘가 이렇게 더 풀려버리면 헤드 위치가 처음에 우리가 이렇게 설정을 했는데 이렇게 맞으면 더 안쪽으로 당겨질 수도 있겠죠. 그럼 뭔가 또 보상 동작을 해서 뭐 얘를 밀든지 뭘 해야 되니까 uncock이 아니고 사실상은 레벨이 맞다는 거죠. 자, 근데 이게 정말 중요해요. 레벨이라는 이 위치가 정말 중요해요. 나중 되면은 이거에 대한 오해가 상당히 많아요. 그럼 우리가 어드레스 상태도 레벨이죠. 임팩트 상태도 레벨이에요. 그럼 레벨이라는 게 클럽 샤프트하고 팔뚝하고 이 앵글을 유지를 하는 거잖아요. 그러면 이 클럽을 이 각도를 유지를 하고 제가 상체를 숙이면서 어드레스를 하면 이 클럽 헤드가 지면에 닿을 수 있을까요? 얘가? 안 돼요. 얘가 닿으려면 얘가 어떻게 바뀌어야 되냐면 uncock이 돼야 돼요.
그러면 여기서 내가 라인을 지키면서 팔꿈치를 접혀도 이 코킹이 안 되니까 그때부터 어떻게 되냐면 왼손목의 근육으로 또 코킹을 할 수도 있거든요. 이건 이따가도 나오는데 이게 제가 생각할 때 제일 중요한 거예요. 어드레스 때 제일 오해도 하고. 근데 벤 호간은 뭐라고 하냐면 자기는 자기가 그립을 잡고 클럽을 최대한 바닥으로 내리면 클럽 헤드가 항상 지면에서 14인치 이상 떠 있었다고 얘기를 하거든요. 그럼 이 상태에서 이거 내려가야 되잖아요. 내려가는 걸 뭘로 조정을 했냐고 하면 이 허벅지가 뒤가 당기면서 그 바에 있는 이렇게 높은 의자 있잖아요. 이렇게 걸터 앉는 것처럼 엉덩이가 밑으로 내려가면서 이 높이가 맞아야 된대요. 그래야지 우리가 이 각도를 가장 유지하기 편하다는 얘기인 거거든요. 근데 클럽이 이렇게 들려 있고 내가 레벨의 이 각도가 이렇게 들려 있으면 어떤 효과가 있냐면, 자, 샤프트 라인을 제어하면 클럽 헤드가 위로 올라가는 동작이 훨씬 더 쉬워질 수도 있다는 얘기인 거거든요. 근데 보통 아마추어 분들이 실수하는 게 얘를 이렇게 내려놓으면 이 각도가 없어지잖아요. 그러면 얘를 자꾸 이렇게 낮게 끼면서 이 클럽 샤프트가 자꾸 안쪽으로 가는 현상이 좀 나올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이 레벨 위치가 나중에도 이제 얘기가 나오는데 정말 중요해요. 그래서 벤 호간도 그랬지만 잭 니클로스도 또 비슷한 얘기를 했잖아요. 자기는 모든 스윙을 할 때 모든 샷을 어떻게 했냐고 하면 모든 샷을 페어웨이 벙커샷처럼 했대요. 페어웨이 벙커샷 하려면 이 클럽 헤드를 바닥에 대면 안 되겠죠. 여기에 대한 오해가 상당히 많거든요. 이 각도가 이렇게 유지가 돼 있잖아요. 이 각도가. 그럼 얘가 이 각도에서 백스윙으로 할 때는 얘가 턴이죠. 롤이에요. 그러면 이 클럽 헤드의 이동 거리가 상당히 많아져요. 이게 파워하고도 연관이 있거든요. 근데 만약에 uncock이 됐어요. 이렇게 턴, 롤. 얘가 많이 안 움직여요. 근데 이때도 우리가 쓰거든요. 클럽 페이스 제어, 그 다음에 파워 면에서. 이때는 언제 쓸까요? 이렇게 하는 거는. 퍼터 할 때는 또 이렇게 쓰잖아요. 이렇게 놓고 여기서 클럽 페이스가 별로 안 되거든요. 근데 아마추어 분들 중에 퍼터 이렇게 하시는 분들 있죠. 그럼 얘를 스퀘어로 유지하려고 하더라도 얘의 움직임이 상당히 많아지니까 이게 나중에 이제 파워하고도 연관이 있어요. 이 앵글이 크면 클수록 파워는 커지는 거고 얘가 작아지면 작아질수록 이 파워의 양은 적어질 수밖에 없거든요.